에너지 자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체에서 액체나 가스로 바뀌는 것을 석탄 액화 가스화라고, 중질 잔사유 가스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석유를 원유를 분해하면은 가장 낮은 온도에서 나오는 것들이 좋은 기름들이죠. 이렇게 항공유라든지 휘발유 같은 것이 낮은 온도에서 분리가 되고, 제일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게 우리가 아는 아스팔트 아시죠?
네.
이걸 피치라고 하는 아스팔트로 나오고, 그 앞에 바로 앞 단계가 우리가 지금은 이제 선박에서 많이 안 쓰고 있는 벙커 C유라고 해서 끈적끈적한 기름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런 것들인데 중질 잔사유 가스화는 이런 거에 고온의 열을 넣어가지고 이걸 가스로 만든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효율이 아까 얘기했던 그 끈적끈적한 상태는 고온으로 불을 붙였을 때만 불이 붙는데 가스가 되면 훨씬 낮은 온도에서 불이 붙겠죠. 그만큼 효율이 좋아지는 거고, 수소 에너지 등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신에너지입니다.
지금 갑자기 이렇게 질문을 드렸고 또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나 달변이시죠. 우리 대표님 너무 감사한데 박수 한번. 고맙습니다. <laughs> 이런 센스가 있으세요. 네.
그다음에